예, 안녕하세요. 돼지감자 통밀빵 대통입니다. 예, 뭐 가을이죠. 예, 가을하면 홍시잖아요. 제가 홍시를 정말 좋아하는데 홍시로 한번 혈당 수치를 재어볼까 합니다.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GI 지수도 잘 안 나오고 일단 전문가들에 의하면 탄수화물도 많고 당도가 높아서 당뇨에는 좋지 않다고 하네요. 예, 그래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복 혈당을 먼저 재어보겠습니다. 예, 공복 혈당이 썩 좋진 않네요. 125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홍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랑말랑한 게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예, 홍시를 깨끗하게 먹었어요. 예, 그러면 1시간 뒤에 혈당을 다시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홍시를 먹고 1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혈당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굉장히 높은 혈당이 나오네요. 예, 205가 나왔습니다. 예, 홍시는 맛있지만 당뇨인으로서는 먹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상입니다. 예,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